지금 이제 이것은 삽을 이제 그 요즘 이제 어 한국 사람들이 길이가 키가 이렇게 이제 어 많이 커졌기 때문에 길이를 이렇게 좀 늘려 가지고, 그리고 이제 삽 음, 머리도 좀 작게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저 이용을 하는 방법인데, 저 혹시 뭐 더 나아졌는지 한번 실제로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자, 그 다음에 자, 어, 어디 사용 그 하시니까 좀 어떠신지,
일단 이 녀석은 그 기존 삽, 기존 삽인데 어, 좀 더 넓은 부위를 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, 일단 그리고 이제 이 개조 농기구는 좀 더 부위가 좁지만 이렇게 파고 나서 그 이 토사물을 좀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
무게는 좀 어떠세요?
무게는 그 안이 비어 있어서 그런지 좀 더 가벼운 느낌이었고, 어, 드는 힘도 좀 더 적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
음, 오케이. 어디 그대로 한번 들고 계시고 사진 잠깐. 자,
<laughs> 일단은 많이 무겁고요. 그리고 좀 더 사용 설명이 자세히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나와 있으면 좀 더 쉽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.
오늘 사실 저 이게 찍은 게 이제 저 인터넷에 올라가는 이제 저 첫 아니 좋은 사례가 되겠죠.
네. 아, 네.
예, 뭐 여성 공기가 쓰기에는 조금 무겁다.
네.
알겠습니다.
아, 어, 처음으로 개선된 농기구를 써보긴 했는데, 어, 되게 더 무거운 것도 있고, 어, 좀 더 사용 방법을 잘 익혀가지고, 어, 예시된 영상 같은 게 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, 네, 그렇습니다.
계속 좀 더 개선이 돼야 되겠다.
네.
말하면 될까요?
아, 예, 예.
어, 일단은 농기구가 이렇게 계속 개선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앞서 말한 것 같이 상당히 이게 무거워가지고 좀 이제 힘이 붙이거나 어, 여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아무래도 좀 힘든 부분이 있지 않을까, 그런 부분을 좀 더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용법이 이게 좀 너무 간략하게 설명이 돼 있어가지고 그 부분도 개선이 필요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.
걸리지 마세요.
아, 안 걸릴까요? 오.